오늘 한국 정부가 긴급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핵심은 AI와 데이터센터 인프라 확충입니다. 여기에 글로벌 자본까지 합류했습니다. 정부는 GPU 확보, 데이터센터 지원, 국산 AI 반도체 개발을 위한 대규모 예산 투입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수도권 쏠림을 줄이고 지방에 분산된 AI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점을 강조했죠. 여기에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등장했습니다. 블랙록은 한국 정부와 MOU를 체결하고 앞으로 한국의 hyperscale AI 데이터센터와 재생에너지 인프라 투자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즉, 한국을 아시아 AI 허브로 키우겠다는 청사진을 함께 제시한 겁니다. 이 발표가 주식시장에 어떤 의미를 줄까요? 단기적으로는 기대감이 이미 반영되어 일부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AI와 데이터센터 그리고 글로벌 자본 유입이라는 세 가지 호재가 동시에 작용합니다. 수혜 업종을 정리하면 첫째, 데이터센터 건설과 인프라 업체. 건물 전력, 냉각 설비 수요가 급증합니다. 둘째, 에너지 전력 기업. 안정적인 전력망과 재생에너지 인프라가 핵심이죠. 셋째, GPU와 AI 반도체 기업. 정부가 국산화를 강조하면서 성장성이 더욱 부각됩니다. 넷째, 클라우드 통신 장비 기업. 데이터 트래픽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정부 브리핑과 블랙록의 합류는 한국 시장에서 AI 인프라 대전환의 신호탄이자 글로벌 자본이 확인해준 성장 스토리라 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단기 변동성에 유의하면서 중장기적 기회를 전략적으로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